신나 놀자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신화 친구들 만나서 반가워. 내 이름은 퉁퉁핑이야. 딱 봐도 알겠지만 공식 티니핑이 아니고 시나놀자가 만든 패러디 티니핑이야. 내 겉모습을 보면 어떤 캐릭터가 떠오르니? 맞아. 퉁퉁퉁퉁퉁퉁퉁퉁퉁 사후르야. 그래서 나는 이탈리안 브레인롯 관련 티니핑이야. 지금부터 내가 스타 티니핑들에게 브레인롯 이름 맞추기 퀴즈를 낼 거야. 이름을 정확히 맞추면 문제 속에 브레인롯이 맞춘 티니핑에게 상품을 줄 거야. 하지만 이름을 정확히 맞추지 못하면 틀린 티니핑에게 벌칙을 줄 거야. 벌칙은 바로 내가 마법을 사용해 티니핑을 브레인롯으로 만들어버리는 거지. 크크크크. 재미있겠지? 그러면 바로 시작해보자. 참고로 정답 이름은 나무위키에 적힌 이름으로 했어. 이 악어 더하기 비행기의 이름은 뭘까?
봄바르디로 크로코딜로.
정답 공개. 봄바르디로 크로코딜로. 딩동핑 아주 잘했어. 크로코딜로가 과연 어떤 선물을 줄까? 크로코딜로가 맨날 가지고 다니는 폭탄이잖아. 아주 파괴력이 대단한 폭탄이야. 그런데 크로코딜로야, 폭탄이 멋지긴 한데 이렇게 위험한 걸 딩동핑이 어디에다 쓰겠니? 아무튼 딩동핑, 폭탄 선물 축하해. 조심히 다루렴. 이 블루베리 더하기 문어의 이름은 뭘까?
블루베리니 옥토퍼시니.
정답 공개. 블루베리니 옥토푸시니. 옥토퍼시니가 아니라 옥토푸시니. 하츄핑, 안 됐지만 브레인롯이 되어주어야겠어. 퉁퉁퉁퉁퉁퉁퉁. 역시 하츄핑이야. 뭘로 변해도 예쁘다니깐. 내가 이름을 지어줄게. 블루베리니 하츄핑이니. 핑크니깐 핑크베리니 하츄핑이니 라고 해야 하나? 이 코끼리 더하기 선인장의 이름은 뭘까?
리릴리 라릴라.
정답 공개. 리릴리 라릴라. 빛나핑. 아주 훌륭해. 아주 멋져. 라릴라, 선물로 뭘 줄 거니? 라릴라가 아끼고 아끼는 슬리퍼잖아. 빛나핑은 좋겠네. 그런데 너무너무너무너무 크네.
다롱핑 고마워. 이 개구리 더하기 타이어의 이름은 뭘까?
보네카 암발라부.
정답 공개. 보네카 암발라부. 홀라핑, 나는 네가 왠지 맞출 것 같았어. 축하해. 선물을 어서 줘. 역시 타이어구나. 암발라부, 왠지 네가 타이어를 줄 거라고 생각했어. 그런데 타이어를 어디다 쓰지? 역시 훌라핑이야. 구멍이 뚫린 건 다 훌라후프가 되네. 이 상어 더하기 파란 신발의 이름은 뭘까?
트랄랄레로 트트흐트.
정답 공개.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빤짝핑. 너 솔직히 말해. 너 브레인롯으로 변해보고 싶어서 일부러 틀린 거지? 퉁퉁퉁퉁퉁퉁퉁. 경악할 만한 캐릭터가 나와버렸네. 너무 징그럽구나. 뭐니 빤짝핑? 왜 그리 표정이 해맑아? 너 즐기고 있구나. 남들이 보기 흉측해도 본인이 좋다면 좋은 거지 뭐. 이 나무 플러스 코주 보원숭이의 이름이 뭘까?
브르르브르르파타핌.
정답 공개. 브르르브르르파타핌. 초롱핑 정답이야. 브르르브르르 파타핌아. 어떤 선물을 줄래? 이 길쭉한 게 뭐지? 뭐니, 이게? 코였던 거야? 전혀 어울리지 않아. 초롱핑아, 어서 빼. 뭐라고? 안 떼어진다고? 불쌍한 초롱핑, 이건 상품이 아니라 벌칙이잖아. 이 침팬지 더하기 바나나의 이름은 뭘까?
침판지니 바나니니.
정답 공개. 침판지니 바나니니. 틀렸어. 맞췄다고? 바나니니를 바나니니니라고 했잖아. 아니라고? 바나니니라고 했다고? 그래? 아무튼 퉁퉁퉁퉁퉁퉁퉁. 왕자핑, 인상 좀 그만 펴. 너 지금 정말 잘 어울려. 내가 이름이 딱 생각났어. 왕자핀이 바나니니. 어때?
이 비행기 더하기 거위의 이름은 뭘까?
본본비니 구진이.
정답 공개. 본본비니 구진이. 역시 레전드핑은 맞출 거라고 생각했어. 구진이, 어서 상품을 줘. 멋진 날개야. 이 날개라면 엄청난 속도로 날아갈 수도 있겠는걸. 날개를 사용하는 오로라핑에게 딱 어울리는 상품이야. 축하해. 진짜 빠르네. 무슨 소리지? 하하, 다음 문제로 가자. 이 커피 더하기 닌자의 이름은 뭘까?
카푸치노 아사시노.
정답 공개. 카푸치노 아사시노. 워낙 쉬운 문제였어. 아기 티니핑에게 어서 상품을 주세요. 커피가 상품이니? 아사시노야, 아기 티니핑에게 뜨거운 커피를 주면 어떡하겠다는 거야? 생각 좀 해라. 아니지, 아사시노야. 뜨거운 게 문제라는 게 아니라 커피가 문제라는 거지. 아기가 커피를 어떻게 먹니? 이 냉장고 더하기 낙타의 이름은 뭘까?
프리고 카멜로.
정답 공개. 프리고 카멜로. 고고핑 안타깝네. 프리고 카멜로인데 프리고 까멜로라고 말했네. 아니라고? 카멜로라고 말했다고? 그랬구나. 아무튼 퉁퉁퉁퉁퉁퉁퉁. 와우. 생각보다 흉측하지 않고 잘 어울리네. 고고핑아, 거대 롤러스케이트야. 이름은 프리고 고고고. 어때? 이 토성 더하기 젖소의 이름은 뭘까?
라바카 사투르노 사투르르.
정답 공개. 라 바카 사투르노 사투르니타. 좀 어렵기는 하지? 후초핑. 브레인롯이 될 준비됐어? 피했지롱. 스티커 마법 쓸 줄 알았거든. 퉁퉁퉁퉁퉁퉁퉁. 예상대로야. 예상대로 정말 괴이한 모습이야. 크크크. 아닌가? 잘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네.
이 커피 더하기 발레리나의 이름은 뭘까?
발레리나 카푸치노.
정답 공개. 발레리나 카푸치나. 틀렸다고? 아니야. 내가 맞췄다면 맞춘 거야. 상품을 기대해봐. 짜잔. 멋진 발레 옷을 선물 받았구나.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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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어울린다. 그냥 하는 말이 아니야. 너에게 최고의 상품이야. 부끄러워하지 마. 이 오렌지 더하기 근육빵빵의 이름은 뭘까?
오 딘딘딘딘둔 마 딘딘딘둔.
정답 공개. 오 딘딘딘딘둔, 마 딘딘딘둔. 정답을 말했다고? 사실은 나도 알아. 하지만 고마핑. 너를 꼭 오딘딘둔, 마딘딘둔으로 합성하고 싶었어. 미안해. 퉁퉁퉁퉁퉁퉁퉁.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정말 잘 어울리네. 고마핑아, 내 안에 잠재된 힘이 이제는 겉으로도 다 보여. 이 고양이 더하기 생선의 이름은 뭘까?
트룰리메로 트룰리치나.
정답 공개. 트롤리메로 트롤리치나. 정답을 말했다고? 나도 알고 있어. 하지만 딩동핑. 트롤리치나가 고양이라서 고양이인 너와 꼭 합성해보고 싶었어. 미안해. 퉁퉁퉁퉁퉁퉁퉁. 이 수박 더하기 기린의 이름은 뭘까?
지라파 첼레스테.
정답 공개. 지라파 첼레스테. 유리핑. 대단해. 정확히 맞췄어. 이제 상품을 기다릴 차례야. 수박이네. 먹음직스럽다. 바로 먹을 거야? 잘라줄게. 그런데 이 검은 구멍은 뭐지? Oh my 가스레인지. 깜짝 놀랐네. 유리핑? 어디 갔니? 유리핑. 유리핑. 이 비버 더하기 총의 이름은 뭘까?
보브리토 반띠또.
정답 공개. 보브리토 반디토. 정답이야. 아롱핑. 반띠또라고 말한 거 아는데 한번 봐줄게.
와우. 반디토의 멋진 모자를 상품으로 받았네. 그런데 크기가 좀 작은 것 같아. 아쉽지만 못 쓰겠다. 가 아니네. 역시 아롱핑이야. 멋지다 아롱핑. 모자가 잘 어울려. 이 주전자 더하기 거인의 이름은 뭘까?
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 타 몇 번 말했지?
정답 공개. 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 사후르. 함께 핑 틀렸어. 그러니깐 잘 세었어야지. 열한 번이야. 열한 번이라고. 간다. 퉁퉁퉁퉁퉁퉁퉁. 와우. 누가 봐도 함께핑 스타일의 타타타 사후르야. 타타타 사후르가 엄청 여성스럽게 변했어. 이건 정말 백 점짜리 주전자야. 우와. 주전자 주둥이에서 무지개가 나오네. 이 선글라스 더하기 새의 이름은 뭘까?
프룰리 프룰라.
정답 공개. 프룰리 프룰라. 몰래핑. 아주 정확하게 맞췄어. 프롤라, 어서 어서 상품을 줘. 프롤라의 아이덴티티인 선글라스잖아. 한번 써봐. 몰래핑, 너에게 딱 필요한 상품이야. 이걸 쓰니깐 너의 정체가 완벽하게 숨겨졌어. 봐봐. 빤짝핑이 전혀 눈치채지 못하잖아. 이 라즈베리 더하기 검은새의 이름은 뭘까?
브리브리 비쿠스 디쿠스 봄비쿠스.
정답 공개. 브리브리 비쿠스 디쿠스 봄비쿠스. 말도 안 돼. 이렇게 길고 헷갈리는 이름을 어떻게 외운 거니? 선물은 라즈베리네. 모자나 옷이나 칼이나 망토나 탐나는 게 많았는데 역시 라즈베리가 상품이구만. 라즈베리를 옷으로 입다니. 뽀송핑. 색다른 너의 모습이 너무나 깜찍해. 보기 좋아. 이 선인장 더하기 하마의 이름은 뭘까?
일카토 히포타모.
정답 공개. 일칵토 히포포타모. 너무 아쉬워. 히포타모가 아니라 히포포타모야. 루루핑을 브레인롯으로 변신하긴 싫지만 퉁퉁퉁퉁퉁퉁퉁. 루루핑. 지켜주지 못해 미안해. 하지만 규칙은 규칙이니깐.
그렇구나. 변신한 건 괜찮은데 손이 없어 기타를 못 쳐서 슬프구나. 나도 슬프지만 어쩔 수 없어. 규칙은 규칙이야. 이 커피잔 더하기 여자의 이름은 뭘까?
에스프레소나 시뇨라.
정답 공개. 에스프레소나 시뇨라. 여우핑. 아주 대단해. 정답을 맞춘 여우핑에게 상품을 주시오. 커피가 상품이네. 그런데 너무 크지 않나? 역시 여우핑이야. 여우핑이 먹는 걸 참을 리가 없지. 그런데 너무 추잡게 먹네. 불안한데. 이럴 줄 알았어. 이 발레 더하기 쉐이크의 이름은 뭘까?
발레리노 로로로입니다.
정답 공개. 발레리노 로로로. 틀렸어. 정답은 발레리노 로로로야. 발레리노 로로로입니다. 가 아니고. 뭐가 억울해? 퉁퉁퉁퉁퉁퉁퉁. 나눔핑. 너무 잘 어울리는 거 아니니? 딱 내 옷이야. 발레리노 로로로의 근육 에너지로 더 많은 사람들에게 빛을 나눠줄 수 있겠어. 이 코코넛 더하기 카피바라의 이름은 뭘까?
부르발로니 롤릴롤리.
정답 공개. 부르발로니 롤릴롤리. 다롱핑 안 됐지만 틀렸어. 맞추지 않았냐고? 아니야, 틀렸어. 뭐가 틀렸냐고? 뭐가 틀렸냐면 퉁퉁퉁퉁퉁퉁퉁. 다롱핑. 멋지지 않구나. 예쁜 다롱핑이더라도 브레인롯이 되면 이렇게 되는구나. 뭐 하는 거야? 날 원래대로 만들어놔. 모든 스타 티니핑들이 퀴즈에 참가했어. 문제를 맞춰서 상품을 받은 티니핑들도 있고, 아쉽게 문제를 틀려 브레인롯으로 변한 티니핑들도 있어. 다시 원래대로 만들어 달라고? 미안해. 나는 브레인롯으로 변신시킬 줄만 알지 원래대로 할 줄은 몰라.
신나 놀자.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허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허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